안녕하세요, 윤자쁘입니다. 오늘은 오하브 릴렉싱 페이셜 바 for evening 세안 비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하브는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vegan을 실천하고 있는 브랜드로 식물성 재료에서 비롯된 성분을 사용하여 안정성과 효능을 검증한 스킨케어 제품 브랜드예요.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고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해서 환경보호 활동까지 참여하고 있는 아주 건강한 브랜드예요. 오하브 릴렉싱 페이셜 바 for evening 세안 비누는 꼼꼼한 클렌징이 필요한 저녁 세안을 위한 타트체리 추출물과 유기농 허브의 오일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곤에 지친 피부의 진정 회복을 돕고 밤부터 아침까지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저녁용 약산성 vegan 세안 비누예요. 패키지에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표기가 되어 있어서 시각장애인 분들도 오하브만의 가치를 파악하실 수 있어요. 오하브 세안 비누는 순한 화장품의 기본인 합성 함유와 유해화학 성분, 동물 유래 성분, 과도한 방부제 등 피부에 해롭고 자극적인 성분을 빼고 오하브만의 vegan 고기능 솔루션을 추가했어요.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는 물론이고 세안 후에도 당김 없고 촉촉한 클렌징을 경험할 수 있는 세안 비누예요. 오하브 세안 비누에는 수분을 가두고 수분 흡수를 최대로 해주는 히알루론산 외에 피마자씨 오일, 동백나무씨 오일, 쑥가루, 라벤더 오일 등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촉촉하고 아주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어요. 오하브 클렌징 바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일단 미지근한 물로 충분한 거품을 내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물을 묻혀서 이렇게 조금씩 묻혀가면 더 거품이 많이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거품을 만들어주세요. 엄청 쫀쫀한 미세 거품이 모공 깊은 속 잔여물과 노폐물까지 더욱 깨끗하게 씻어줘요. 그리고 라벤더 오일의 부드러운 은은한 향기가 나서 휴식에 도움을 주고 되게 은은하게 냄새 좋더라고요. 오하브 세안 비누는 전성분 EWG all green 등급의 착한 성분만 사용해가지고 민감성 피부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클렌징 오일이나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고 오하브 릴렉싱 페이셜 바로만 사용을 했어요. 처음에는 메이크업이 잘 안 지워질 줄 알았는데 세안하고 나니까 엄청 잘 지워지더라고요. 엄청 뽀송뽀송한 피부가 됐어요. 세안 후에 건조하거나 당기지 않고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됐어요. 그리고 메이크업도 엄청 잘 지워졌어요. 메이크업을 지우기 전 상태이고요. 그리고 오하브 릴렉싱 페이셜 바를 사용해서 세안을 했을 때 모습입니다. 오하브 릴렉싱 페이셜 바로 저녁에 꼼꼼하게 세안을 해보세요. 그러면 안녕!